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 질투심은요, 인간이 가진 가장 기본적인 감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가인과 아벨, 그들이 같은 제사를 드렸던 것이 아니라 그 형식에 있어서 다른 모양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신 것은 그 제물과 그의 마음이었죠. 그러니까 아벨이 피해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받으셨다? 물론 그 부분도 맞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한 중요한 것은 제물과 그의 마음을 보셨다고 하신 거예요. 단순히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어떤 마음으로 드렸는가에 달려있는 거죠. 가인이 질투한 것은 아벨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받아들여진 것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그 질투에 자신이 삼키움을 당한 것이죠. 질투의 화신이 되어서, 질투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 아벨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자신이 질투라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질투에 삼키워져서 자기를 잃어버린 거죠. 어찌 자기만 잃어버렸습니까? 자신의 동생을 죽이는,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을 범하고 맙니다. 자, 오늘 본문의 질투는 어떤 면에서 매우 인간적인 질투입니다. 악인의 형통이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이죠. 악인이라면 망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도 그에게 없고 재앙도 없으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답니다. 왜 돈이 돈을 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더 마음이 불편한 것은 교만해서 다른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 완악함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그것뿐인가요? 사람들을 호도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기까지 합니다. 내가 이렇게 잘 사는데 신도 용납한 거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거죠. 시인은 자신이 거의 넘어질 뻔하였다고, 자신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고 고백합니다. 질투라는 감정에 휩싸여 버릴 뻔했음을 고백하죠. 그러나 그의 질투가 가인의 질투와 달랐던 것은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그런 고백이, 그런 신뢰가 그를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신뢰는 자신을 둘러싼 말도 안 되는 환경을 뛰어넘습니다. 물론 너무나 불합리하여 인간적으로 질투가 나오지만 질투에 휩싸이지 않는 것이죠. 어떻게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겁니다. 인간이 가다할 수 없는 지극하신 선은 인간의 뜻과 계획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러한 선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세상이 이긴 것처럼, 세상이 무너뜨린 것처럼 승리를 자축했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들은 승리했다 이야기했지만 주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인간이 만들 수 없는 생명을 탄생시킵니다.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영광을 허락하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구원이 완성됩니다. 우리는 질투라는 감정을 가질 수 있겠지만 그러한 감정이 자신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에 우리를 붙들어 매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십자가의 통치 속에 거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을 사는 방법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감정이 절대적이지 않으며 오직 선하신 하나님께 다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는 가운데 오늘 하루가 복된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부자가 되어서 자신이 전부인 것처럼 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소망이 있고 또 오늘 하루가 그 누구보다 복되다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한 승리를 바라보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진정 우리를 다스리는 그 은혜 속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